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변이 성공이었기를 바랍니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죽일 준비가 되었다.
명령을 내려라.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무언가가 진화를 마쳤습니다. 광물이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있습니다. 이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무언가가 진화를 마쳤습니다.
죽일 준비가 돼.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
메비우스 특전대는 포기할 줄을 모르는. 우리가 최고의 실험체를 제거했는데도 놈들은 아직 연구를 계속할 생각인 모양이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게 하라. 알겠나?
변이 완료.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변이 완료.
강한 자가 살아남는 법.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변이 성공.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진화 완료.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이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수용소가 붕괴된다. 본종을 향해 사격 개시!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적들이 우리 천막 종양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천막 종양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천막 종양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놈들이 우리 천막 종양을 없애고 있습니다.
대규모 방면이 준비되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곧 다른 열차가 이곳을 지나갈 것이다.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반란군 녀석들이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겠.
변이 성공이었기를 바랍니다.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우리는 전쟁 병기로 설계되었다. 그것도 아주 훌륭하게 설계되었지.